일단 저희가 social 로그인부터 먼저 구현을 할 거기 때문에 기본 로그인 기능 좀 빠르게 구현을 해볼게요. 자, 일단 도메인 쪽에 예, 멤버 관련된 애들 이제 구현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멤버 쪽에 멤버 컨트롤러 뭐 이런 예, repository 이런 것들 좀 빠르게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러, 자, 서비스, entity, 뭐 entity도 있어야 되고 entity, 서비스, 그리고 repository. 네, 이렇게 일단 4개 만들고, 자, 파일들은 제가 좀 미리 구현을 해 놓은 게 있어서 그걸로 좀 빠르게 구현할게요. 자, 그래서 멤버 네, 컨트롤러, 자, 그래서 컨트롤러 만들고 네, 컨트롤러 annotation 붙이고 로그인 관련돼서 일단 request mapping으로 예, 멤버하고 로그인 페이지는 멤버 로그인으로 이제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한 다음에 Thymeleaf 쪽에서 당연히 예, 로그인 페이지를 띄워야 되기 때문에 일단 디렉토리로 멤버 예하에 로그인 페이지를 집어 넣을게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예, 로그인 HTML 파일 넣고, 자, 로그인 HTML 파일은 이런 식으로 예, 로그인 페이지를 이렇게 띄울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멤버 쪽에서 처리했고, 자, 여기서 로그인을 이제 처리를 하면 이것저것 뭐 타서 처리를 할 텐데 기본적으로 security 쪽에서 저희가 상속받아서 처리하는 그런 로직이 있었죠. 그래서 user security 서비스를 예, 여기 security global security 밑에다 전 집어넣을게요. user security service 네, 이렇게 만들고, 자, 이 코드도 제가 미리 좀 만들어 온 걸로 좀 넣어 놓을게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 가입을 하면 예, 여기 멤버 관련된 애들이 로그인을 할 때 이쪽을 타서 이제 로그인 처리를 해주죠. 자, 이렇게 하는데 지금 현재 repository나 이런 게 구현이 <clears throat> 안 돼 있어서 빨간색이 뜨는데 요거는 멤버 repository 하고 서비스는 멤버 서비스, entity는 멤버. 자, 이렇게 해서 만들고, 자, 일단 멤버 서비스, 아, repository 쪽에 하나만 좀 추가할게요. 자, 저희 repository 쪽에 일단 annotation 자, 네, repository고 여긴 정확히 인터페이스죠. 하고 extends JPA JPA reposi, 아, 지금 JPA가 Gradle 쪽에 없나 보네요. 요거는 설치를 해야 되고, 자, 잠시. 아, 제가 요걸 안 했죠? 자, 시작했을 때 저희 설치하자마자 네, build tool 가서 요거 IntelliJ로 바꿔줘야겠죠. 자, 요거 조금 시간 걸릴 텐데 일단 설치 예, 실행하고 예, 보도록 할게요. 자, 설치됐고, 자, repository 가서 이제 JPA repository 불러올 수가 있겠죠. JPA 네, repository 하고, 자, member long 이렇게 해서 member entity가 지금 현재 없어서 그런데 이것도 entity로 좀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entity import 해올 수 있게, 자, 이렇게 해주고 네, 나면 여기 됐고, 자, find by user id는 optional로 저희가 그 repository 쪽에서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find by user name 예, 요거 이렇게 넣어주면 예, 이쪽에 오류 났던 것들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요거 find by user name 하고, 자, 일단 여기서 이 user도 security 쪽에서 불러와 줘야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 현재 getter setter랑 여기 에러가 아직 완벽하게 잡히지 않았는데 요거는 member entity 쪽에서 저희가 entity 내용을 구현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구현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member entity는 뭐 일단 예, private 예, 하고 뭐 id long id. 자, 일단 기본적인 것만 일단 넣고 요거는 나중에 뭐 예, 좀 base entity나 이런 걸 뺄 수도 있고 일단 기본적인 것만 집어 넣어 놓을게요. 자, 그래서 member entity랑 user name, 아까 전에 했던 거 user name 하고 뭐 닉네임 뭐 이런 거 기타 등등 있겠죠. 자, 일단 user name까지만 먼저 하고 여기서 아, 패스워드까지는 해야겠네요. 패스워드까지 집어넣고 네, 필수적인 것만 일단 집어넣을게요. String password. 자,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서 getter setter 뭐 getter만 일단 집어넣을게요. 자, 그러면 얘도 뭐 되겠죠. 그리고 자, 여기서 repository username, username, username. 자, find by username. Repository 했고 서비스도 여기도 annotation. 자, 여기서 멤버를 import를 잘못해 왔어요. 이거 말고 그 다른 저희 entity 멤버 import 해보면 되겠죠. 지금 이거 말고 자, getter, entity, 자, repository 쪽에서 자, 요거를 가져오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멤버 넣으면 네, 빨간 줄 잡히죠. 그래서 import를 내 entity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인 로그인 이제 구성을 이렇게 했고요. 일단 그러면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했을 때 내 로그인 페이지가 잘 뜨는지 먼저 좀 검증을 하고요. 일단 그 검증을 일단 해볼게요. 자, 아, 지금 서버가 켜져 있지 않죠? 아, 네. 기본적인 annotation 미리 몇 개 넣어줄게요. 다시 한번. 자, 실행됐고, 네, 이런 식으로 로그인 페이지 띄웠고, 일단 뭐 회원가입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요런 식으로 네, 로그인 페이지만 잘 뜨게 일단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근데 member entity를 그냥 본격적으로 그냥 구성을 좀 해보자면 테스트를 위해서 이렇게 했지만 저희는 id랑 이후에 들어올 created id랑 아 created date랑 뭐 modified date, 뭐 요런 애들은 공통으로 항상 entity마다 들어오기 때문에 base entity로 저희는 빼죠. 그래서 그거를 좀 작업을 하고 가입을 진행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글로벌 쪽에 JPA라는 디렉토리 밑에 base entity라는 걸 하나 만들게요. 이렇게 만들고 자, base entity를 할 건데 일단 첫 번째로는 얘는 여기서 구현한다기보다는 얘를 말 그대로 그 추상 클래스로 써서 구현 자체는 상속받은 쪽에서 쓸 거기 때문에 abstract 키워드 집어넣어 줄게요. 얘를 뭐 안 붙인다고 해서 못 쓰고 이런 건 아닙니다. 자, 근데 엄연히 따지면 얘는 구현이라기보다는 상속을 받아서 그 상속받은 객체에서 쓸 거기 때문에 일단 abstract 키워드 붙여주고 일단 여기서는 id, private long 타입의 id를 쓸 거니까 공통적으로 다 쓰는 애니까. 그리고 annotation 역시 id annotation, 그리고 자동 증감 auto increment 옵션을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생성일, 수정일 created date, 그리고 private local date time created date time 이렇게 하고 수정일 같은 경우는 last modified date, last modified date 하고 자, private local date time 똑같이 하고 modified date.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annotation을 넣어줄 게 몇 가지 있는데 자, 일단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 builder를 쓸 때 상속 관계에서 쓰려면 일단 첫 번째로는 얘가 상속을 이렇게 받겠죠, 이제. 자, base entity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런 아이디나 이런 것들은 필요 없고 자, 일단은 얘 같은 경우는 상속을 받는데 일단 얘 자체에서 필요한 애들을 이렇게 미리 좀 넣어주자면 딱 요 정도만 받을 거예요. Username, 패스워드, 닉네임, 이메일, 그리고 뭐 column, 뭐 unique 타입이랑 뭐 커멘트, 뭐 주석 같은 것만 달아놓고 일단 얘가 상속 관계이기 때문에 둘 다 super builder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일단 base entity부터 좀 보자면 일단은 base entity 쪽에 super builder 네, super builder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mapped super class, 네, 이렇게 넣어주고, 자, 멤버 쪽에 와서, 자, 일단 얘가 그리고 기본적으로 생성자 함수가 하나 있어야 되기 때문에 all argument constructor랑 no argument constructor도 그냥 미리 넣어줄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리고 멤버 쪽에 와서, 자, 얘 역시 super builder를 좀 넣어주셔야 된다. Super builder, builder 패턴으로 갈 거기 때문에 super builder 넣고 no argument constructor 그리고 all argument constructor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자, 생성자 함수가 있어야 돼요. builder 패턴을 쓰려면. 자, 일단 이렇게 해주면 서로가 이제 상속 관계에서 쓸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base entity에서 생성일이랑 수정일 집어넣는데 요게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하려면 몇 가지 좀 옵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후에 진행할 건데 일단 쉽게 얘기해서 얘가 수정되거나 생성될 때 어떤 행동이 있다라는 거를 감지를 좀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이어서 좀 진행할 거고 일단 기본적인 설정은 여기까지 로그인 페이지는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